잘 어울리네.
네네.
세상하고.
아버님, 동영상입니다.
아, 어, 예, 감사합니다.
네. 어, <laughs> 오늘 저희 신부님 결혼하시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좋죠. <laughs>
저희 신부님께, 신랑 신부님께 잘 살라고, 잘 살라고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그치, 잘 살라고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뭐, 잘 살고 있나, 막, 항상 건강하고, 뭐, 항상 뭐, 싸우지 말고, 항상 행복하게 잘 살면 그거 하면 더 바랄 건 뭐 있나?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
네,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신랑 신부님.
예, 아들을 하나 더 얻어서 너무 행복하고 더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들, 딸 잘 놓고 <laughs> 신혼여행 건강하게 잘 다녀오고. 예.
아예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
예, 예.
안녕히 가세요. 수고하세요. 네. 수고하셨습니다.
저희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예식이신데 어, 저희 신부님과 함께 하면서 고마웠던 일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어, 저보다 자기가 저를 더 잘 챙겨주는 것 같아서, 그리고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는 모습, 그런 것들이 고마워. 고마워, 린다. 사랑해.
네, 네요. <laughs>
워낙 제가 말이 많은 편이라서 평소에 워낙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내가 한 말 다 기억하지?
어, 어,
그렇게 해줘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입장하시기 전에 소감이 어떠세요? 떨리시죠? 오늘 예식 화이팅입니다. 네, 아버님도 많이 떨리시죠?
별로네요.
<laughs> 잘하고 오세요, 신부님. 파이팅!
선생님으로 모시고 진행합니다. 신랑 신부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결행 두 분의 앞날의 행복을 기원합니다.
신랑님 심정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?
국회의원 강길우 드림.
아무 정신 없습니다. 아무 기억도 안 나고 있어요.
신랑 입장! 신부 입장!
예, 이제, 이제 들어갔습니다.
사랑하는 아들아, 사랑하는 며느라, 잘 먹고 잘 살아라. 재밌게 즐겁게 살아야 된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세승아, 다은아, 잘 살아. 예쁘게
아이, 감사합니다.
사랑한다.
<laughs>